상승의 종아 울려라 스탁 골든벨 시간입니다. 오늘은 허해남 대표, 윤미원 대표와 함께 할 텐데요. 이번 시간 과연 골든벨이 울릴 수 있을까요? 먼저 첫 번째 핫 종목 만나보도록 하죠. 바로 네, 포스코입니다. 최근 부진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포스코가 한 주간 10% 이상 상승하면서 또 주목을 받았는데요. 상승 배경부터 살펴볼게요.
네, 역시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좀 형성되고 있습니다. 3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2조 7,700억 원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는 전년 동기보다 315% 증가한 수치로서 시장 전망인 1조 9,900억 원을 크게, 크게 웃돈 수치입니다. 원재료 가격 상승 그리고 또 환율 상승이 실적 확대에 좀 주도하고 있습니다. 수급적으로도 외국인과 기관이 9월 지속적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좀 10% 이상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다면 포스코가 계속해서 뜨거운 랠리 펼칠 수 있을까요? 울려라 골든벨! 오, 시작부터 골든벨이 울렸습니다. 두 분 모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죠?
네, 단서가 좀 있다면 장기 기준으로만 좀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30만 원부터 32만 5천 원까지 좀 장악을 하면서 2010년부터의 좀 하락 추세를 좀 마무리하는 국면입니다. 장기 추세 기준으로는 이제 상승 추세를 전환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1차 40만 원 반등까지도 좀 보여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한동안 쉬어가는 듯했던 철강주가 다시 뛰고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눈여겨볼 top pick 종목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한국 철강 기업 대표주자로 보자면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전 세계 철강 수급의 50%를 좀 차지하고 있는데요. 내년에 좀 중국 동계 올림픽도 있고 철강 감산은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한국과 중국의 철강 가격 디커플링 현상은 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지금 3분기까지는 철강석 가격 하락 그리고 제품 가격 인상에 따른 마진에 따라서 이제 실적은 기대되는 부분이니까요. 포스코는 목표가 50만 원, 현대제철 7만 원, 동국제강은 이제 3만 원 정도 목표가 잡고 흐름 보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번에도 골든벨이 울릴 수 있을까요? 두 번째 핫 종목 만나보도록 하죠. 바로 네, 카카오입니다. 카카오와 함께 네이버 주가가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이번 주 또 주주들의 속이 까맣게 탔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4월경에 액면 분할이 좀 나오면서 제2의 국민 주식이라고 불릴 만큼 이제 개인들의 순매수세가 좀 높았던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정부 규제가 좀 나오면서 수급 주체별로 외국인과 기관은 네이버와 카카오 순매도가 좀 1, 2위 정도로 매도가 집중된 모습이었는데 여기에서 개인은 또 순매수로 유입이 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이라 판단됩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이 매수 기회가 될까요? 규제 쇼크를 딛고 본격 반등에 나설 수 있을지 울려라 골든벨!
아쉽게도 골든벨은 울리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서 두 분의 의견이 엇갈렸는데 먼저 허해남 대표님은 긍정적인 전망을 주셨어요.
네, 이번 주 정부의 포털 규제로 인해서 좀 기술적으로 16만 원에서 13만 원까지 좀 급락을 했습니다. 단기 측면에서 충분히 좀 낙폭 과대 국면이기 때문에 13만 원 전후 좀 진정이 가능한 흐름입니다. 보통 횡보 후에 반등이 가능하니까 단기 14만 원까지 좀 반등이 열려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네, 윤영훈 대표님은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는 건가요?
일단 뭐 제 판단에서는 카카오는 대시세가 좀 한번 났던 종목이고 지금 자회사들을 계속해서 상장해서 카카오 본질의 가치는 좀 희석되고 있지 않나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부 규제 관련해서도 아직 실제로 규제를 한 것은 아니지만 카카오가 지금 버려놓은 사업도 많고 지금 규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맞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좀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급하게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 기술적 반등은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전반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11만 원대까지도 주가 지지선은 좀 열려 있다고 판단되니까 당분간은 좀 보수적인 판단 보시기 바랍니다.
네, 카카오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렇다면 네이버에 관해서는 어떤 대응 전략이 유효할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이제 카카오와 같은 관점인데요. 보통 이런 단기 돌발 악재는 좀 기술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이버도 카카오와 마찬가지로 좀 단기 횡보 후에 진정 후 기술적 충분히 반등이 열려 있는 위치인데요. 1차 40만 원 전후까지는 좀 반등이 열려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만나볼 핫 종목은 바로 네, BGF 리테일입니다. 이번 주 정부의 5차 재난지원금 신청과 지급이 개시되면서 편의점주죠. BGF 리테일 역시 수혜주로 관심을 받았는데요. 지난 1차 재난지원금 지급 당시에 또 편의점 관련주가 반측 상승하기도 했죠.
네, 대형마트, 백화점이랑 좀 다르게 편의점은 이번에 지원금 사용처가 좀 포함이 되었고 명절 선물 세트라든지 고가 과일 등으로 고단가 품목을 팔아서 쇼핑 수요를 좀 흡수하겠다는 전략을 세우면서 여기에 이제 실적 기대에 따른 수급이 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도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BGF 리테일 추가 상승 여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울려라 골든벨. 이번에도 골든벨이 울리지가 않았습니다. 두 분 모두 추가 상승 제한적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재난지원금 효과는 좀 일시적인 흐름으로 국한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좀 단기 매매를 선호하신 분들은 크게 메리트가 없어 보이고요. 단 그 수급적으로 외국인이 5월부터 좀 지속적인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점을 고려한다면 장기 기준 20만 원 정도의 추가 반등은 좀 열려 있는 위치입니다.
네, 최근 재난지원금의 위드 코로나 기대감에 또 관련 수혜주가 들썩였는데요. 앞으로의 전망과 함께 눈여겨볼 종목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다가오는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글로벌 각국에서는 백신 접종률 상승에 따라 코로나19 방역 통제법도 바꿔가고 있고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 경제활동 정상화로 인한 수혜 업종은 지금 포트폴리오에 꼭 담아두셔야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지금 델타 변이 확산으로 종목별 차별화 장세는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집단 면역 시대가 좀 오면 가장 빠르게 실적이 회복될 수 있는 업종은 카지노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중에서는 강원랜드 오늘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적이 회복될 수 있는 부분이 강원랜드라 보고 있는데 코로나19 이후에 20년 1분기부터 지속된 손실에서 좀 벗어나면서 이번에 turnaround에 좀 성공한 부분이고요. 주봉을 좀 보시면 장기 이평선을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스윙 관점으로 해서 목표가는 35,000원 구간 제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 주간 시장을 뜨겁게 달군 핫 종목을 만나봤는데요. 이 5스타의 의견은 참고 자료일 뿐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주식에 대한 알찬 정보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한 후 친구 추가하시면 간편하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라고요. 다음 주 여러분의 계좌에도
상승의 종아!
울려라.
지금까지 스탁 골든벨이었습니다.